LSXR4160 60마력 트랙터 구매 문의 010-8675-1914 판매 물품 LSXR4160 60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용인 판매자 조철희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본체로 탈이 있습니다. 22년식 230시간 판매가격 2 0 0 0천만 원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8675-1914 lsxr4160 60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